우리 상인 여러분 힘내시고 더 미소와 큰 친절로 우리 도민들과 여행객들을 맞아서 장사 잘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자, 하나, 둘, 셋!
감사합니다. 저 호주에서 왔는데 보고 싶어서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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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칠만 오천 원.
물건부터 받으시고 해. 사장님 물건부터 받고 돈 주는 거예요? 나중에 또 돈 줬냐 안 줬냐 싸웁니다. 예.
나 돈부터 막 줘불젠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추석맞이 장보기는 제주시 민족 오일장. 예, 빠마 잘 나옵서. 고생입니다. 예, 명절 잘 세시고, 예.
지사님이 고생했어.
아니요, 저기. <laughs> 양지로에 일 킬로그램 사백. 아, 우리 식구가 한. 고맙습니다. 하영 팔십 세. 예. 물건 받고 오만 원, 예. 집사. 두 개. 아유. 차에 실을 거? 어머니 명절 잘 셉세. 고생입시다, 예. 고생입시다, 예. 명절 잘 세십시다. 전통시장은 사랑입니다. 명절 잘 셉세.
아이,
그, 고생입시다. 예, 오랜만입니다.
오래간만이다.
고생입시다. 예.
이게 돌리는 거를 잘 돌려줘야 나중에 모양이 이쁘게 나와.
맞아, 맞아, 맞아.
별로.
지사님을 잘합시다.
만두? <laughs> 두 묶음 더 들어가는 거 담다. 아, 고기 한 묶음. 예. 명절도 돈도 하이 모시고. 이거 오만 원 마심. 그러니까 존돈 이수가 명절 잘 셉서. 서귀포 오일 시장으로.